라이브라고 하는 라이브인 것 같거든요.
님의 하루.
라이브 맞나?
하루.
안녕하세요, 지후예요. 오늘은 오늘의 주제가 제가 그때 어, 처음 처음 유튜브 시작하카카카 이거 보였거든요.
이요, 어딨냐? 이츠, 열,
그거 그거 조회수가 세 개나 나왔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서 방, 방송은 아니고 뭐라고 할까 켰습니다.
음,
이게 끝이냐? 너네 팬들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.
아이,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, 사람 알아요?
알겠.
제가 어, 어, 여덟 명만 본 영상 중에 제가 그 영상이 나왔거든요. 바로 그 조회수 팔, 팔을 만든 아테이씨입니다. 박수!
야, 아테이 님이라고 해야.
난 영상 가기 때 너네 유튜브 올려줬잖아.
이렇게 잔소리 많이 하는,
형아가 도와줬었지, 유튜브 찍을 때.
어, 나 엔피씨, 엔피씨, 나 엔피씨.
잔소리 많이 할, 잔소리 많이 하는 형아는 정원이 형아예요.
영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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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만해.
살려주세요! 아이. 아우, 맛있고.
팬들 앞에서 먹방.
아, 그렇게 먹는 게 아니지.
배고프죠?
형 곧 있으면 나와. 정원님이.
음, 음.
얘 아직도.